9월 18일 목요일 국내 야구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두산이랑 키움, 잭로그랑 하영민인데, 잭로그는 직전 기아 원정에서 5이닝 4피안타 2실점을 했고 큰 위기도 없었고 무난하게 퀄리티 스타트를 할 수 있었지만 5회까지만 던지고 관리 차원에서 내려왔습니다. 구속도 빠르고 좌타자 상대로는 워낙 체인지업이 좋아서 연타 자체를 안 맞습니다. 사실상 잭로그 상대로는 우타자 도배하지 않는 이상 공략하기 힘들다 봅니다. 올 시즌 키움 상대로 두 경기 나와서 1승 1패 방어율 1점대로 강했습니다. 그 다음 이제 하영민인데 직전 한화 상대로 4이닝 3피안타 3실점을 했고 그날 이제 폰세하고 맞대결이었는데 기대 이상으로 이제 호투를 하다가 수비 실책에 한 점 주고 상대 타자 머리 쪽으로 사구를 맞히면서 머리에 사구를 맞히면서 퇴장당했죠. 근데 퇴장당하기 전까지 거의 완투 페이스일 정도로 구위도 좋았고 특히 슬라이더가 거의 뭐 커팅도 힘들 정도로 잘 들어갔습니다. 올 시즌 두산 상대로 3경기 1승 방어율 2점대로 강했습니다. 어제 메르세데스 호투 속에 호투하고 콜어빈을 공략하면서 위닝시를 이제 키움이 확보를 했습니다. 두산이 양의지가 빠지면서 중심 타선이 너무 약해졌고 지금 라인업도 젊은 선수 위주로 꾸미면서 경험치 위주로 쌓아준 중입니다. 다만 오늘은 이제 양투수 호투가 좀 예상되는데 최근에 제일 폼이 좋은 오석주가 지금 키움의 오석주가 연투고 조영건도 연투죠. 마무리. 접전 경기 속에 만약에 이 두 투수의 호투, 이 접전 경기 속에 결국 하영민이 내려갔을 때 두산이 그래도 키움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최소 수입은 안 나가지 않겠나 그렇게 보겠습니다. 두산 타선이 아무리 약해도 키움의 필승조 말고 그러니까 그 나머지 중간 계투는 공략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두산 승과 두산 1승 보고 저득점 보고 그래도 2.5는 두산 타선 때문에 키움 쪽 볼게요. 키움 풀 보고 전반 무에 언더 보겠습니다. 전반도 언오버가 있으니까 무하고 언더 볼게요.
그 다음 경기 NC랑 삼성 구창모랑 후라도인데 구창모는 직전 기아전에 3이닝 4피안타 거의 2년 만에 복귀 경기였는데 구속은 130 후반대로 전성기 때보다 안 나왔지만 워낙 디셉션이나 회전 효율이 좋아서 타자 입장에서는 참 공략하기 까다로웠습니다. 디셉션이 이제 투수 투구 준비 동작을 말합니다. 아무튼 후라도는 그 다음 이제 후라도는 직전 SSG 상대로 7이닝 8피안타 3실점을 했고 맞춰 잡는 유형의 이닝 소화도 워낙 좋아서 우리 국내 야구 최적화 투수고 아무리 맞고 흔들린다 해도 기본 6이닝은 책임져 줄 수 있는 투수입니다. 올 시즌 NC 상대로 3경기 3승 방어율 1점대로 강했습니다. NC는 슥 상대로 1대1, 삼성은 롯데 상대로 1승을 하고 왔는데 NC 타선이 사실 네일이나 앤더슨, 화이트 이런 구속이 빠른 좀 우완 외국인 정통파 투수한테는 극도로 좀 약한 팀입니다. 후라도 역시 NC에게 극단적으로 강하고 최근에 뭐 타격이 좋은 데이비슨 홈런 잘 치던데 데이비슨만 조심한다면 충분히 후라도가 퀄리티 스타트 이상은 기대할 수 있다고 봅니다. 저도 선발 투수 이닝 소화에서 이 경기는 좀 차이가 나고 불펜 역시 어제 휴식을 취한 삼성이 더 호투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삼성 쪽 보고 의외로 불펜에서 다득점이 날 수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삼성 1승에 다득점 보고 2.5는 그래도 너무 크다 생각합니다. 이거 NC 풀 볼게요. 2.5는 너무 크다고 보고 삼성 불펜도 불안하기 때문에 2.5까지는 좀 무리다 보고 전반은 삼성 승에 다득점 보겠습니다.
그 다음 경기 KT랑 LG, 소형준이랑 치리노스인데, 소형준은 직전 두산 상대로 6이닝 8피안타 1실점을 했고, 워낙 두산 상대로 극강이기도 했고 2주 정도 휴식 후에 던져서 그런지 평소보다 더 구위가 좋았습니다. 피안타가 이제 8개로 많긴 했지만 뭐 위기 때마다 싱커나 슬라이더로 헛스윙 유도가 잘 됐고, 올 시즌 LG 상대로 한 경기 던져서 6.1이닝 6피안타 2실점으로 잘 던졌습니다. 직전 KT 상대로 6이닝 5피안타 3실점을 했고, 최근 뭐 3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 중인데 떨어지는 포크볼 각이 너무 좋고 제구까지 완벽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날이 풀려서 그런지 시즌 초 압도적일 때만큼 구속도 잘 나오고 있고 슬라이더나 싱커 다 구위가 좋습니다. 지금 치리노스는 올 시즌 KT 상대로 4경기 2승 1패 방어율 1점대로 강했습니다. 어제 경기는 더블헤더 첫 경기인데 시리즈 첫날 LG 타선이 이제 폭발하면서 잡았지만 그날 이제 쉽게 갈 수 있는 경기를 불펜들이 공략당하면서 물론 이제 9회에는 점수차가 벌어지겠지만 그래도 1점차 접전까지도 만든 KT 타선입니다. 지금 양팀 붙기만 하면 5경기 연속 다득점이 나오고 있는데 원래는 이제 어제 이제 다득점을 보고 있었습니다. 근데 하루 우천 취소가 되면서 오히려 좀 타격감이 양팀 저득점을 보고 1점차 승부를 볼게요. 그리고 승패 휴식이 있는 LG가 불펜 운영에서 더 여유롭다 봅니다. KT가 지금 그런 걸 조절을 잘하긴 하지만 그래도 좀 아무래도 낫지 않을까 봅니다. 저도 KT 풀 보겠습니다. 그리고 5이닝은 무 볼게요. 저득점 보겠습니다.
한화인데 올러는 직전 두산 상대로 6이닝 5피안타 4실점을 했고 좀 적은 투수였는데 피홈런을 직전 경기는 3개나 맞고 자체 스타트를 기록한 그런 좀 기적의 경기. 올러가 기본적인 구속이나 구위는 나쁘지 않지만 1회에 너무 흔들리고 이닝마다 기복도 있는 편이라서 예측이 참 힘든 투수입니다. 올 시즌 한화 상대로는 3경기 방어율 3점대로 강한 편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윤산흠인데 윤산흠이 선발로 나오는데 사실 오프너 개념이죠. 뭐 길어야 3이닝 정도로 생각하고 근데 뒤에 롱릴리프 해줄 선수가 아무래도 지금 한화가 던졌고 이상규도 엊그제 26개나 던졌는데 그 뒤가 좀 걱정입니다. 지금 한화는 어제 류현진의 호투와 한화 타선이 김건국을 일찌감치 공략하면서 위닝 시리즈를 확보했습니다. 지금 한화가 8연전 중에 6번째 경기인데 아무래도 불펜 과부하가 심한 상태고 이미 위닝 시리즈도 확보했기 때문에 오늘은 점수차가 초반에 좀 벌어진다면 의외로 게임이 쉽게 기아 쪽으로 흐를 수도 있다고 봅니다. 승패보다는 어제 경기 기적의 언더가 났는데 오늘은 기아 타선도 터지면서 쉽게 좀 다득점이 나지 않겠나. 언더가 나서 오늘은 쉽게 다득점이 날 거라고 봅니다. 아무튼 승은 기아승 보고 기아승에 그래도 한화 타선은 계속 좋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계속 잘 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도 기아가 쉽게는 못 잡는다 보고 1점 차 다득점. 네, 그 다음에 한화 풀이죠. 전반은 당연히 기아 보고 다득점 보고 있습니다. 사실 이 경기는 승패보다는 언오버가 제일 좋아 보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아무튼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부탁.